방수 매트리스 커버 완전 체험기, 생활의 질을 높이는 스마트한 선택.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방수 침대 커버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누빔 매트리스 커버라 그런지 탄성이 장난 아니더라고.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는 건 물론이고 먼지까지 방진해주니 이거 완전 대박임. 침대 헤드보드 커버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여기저기 맞추기 귀찮을 필요도 없어. 디자인이나 색상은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대. 깔끔하게 침대를 보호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칼리도 앤틱 확장형 테이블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접이식이라 공간 활용 짱. 상판도 접히니까 인원에 따라 조절 가능해서 완전 실용적임. 색상은 그레이 계열이라 모던한 북유럽 감성 제대로 느껴져. 근데 조립은 직접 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말기. 하지만 설치하는 재미도 쏠쏠함. 내 집 거실에 이 테이블 하나면 분위기 확 바뀔 듯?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주방 필수템 싱크대 원클릭 음식물 쓰레기 배출 거름망을 가져와 봤음. 설치도 간단해서 싱크대에 그냥 걸어주기만 하면 끝. 음식물 쓰레기가 차면 한번 딸깍 눌러주면 끝나버림. 손 더럽힐 필요 절대 없음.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분위기 해치지 않아 깔끔하고 위생 걱정도 줄어듦. 원터치로 처리하니까 설거지도 편해지고 마음에 들 수밖에 없지. 가성비까지 챙겼으니 별 5개.